여긴 매일 똑같은 시간이 흐르고 있어. 이 얘기를 네가 믿어줄까?
그 포털의 사진이 딱 공개되자마자 그 사진 제목에 꽃거지라고 보셨나요?
예, 봤어요.
예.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꽃거지는 아닌데 이제 꽃거지라는 타이틀 어떠셨나요?
어, 뭐, 네. 뭐 적절한 표현이 아니, 아니었을까 싶은.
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변한 건 아무것도 없어. 괜찮아. 꼭 돌아갈 수 있다고 믿고 있으니까.
뭐, 뭐 하던 거, 뭐 비슷한 거 하면은 어쨌든 흥미가 떨어지니까. 네. 힘들어도 재밌는 게 낫, 낫죠. 네.
그래서 배우로서 이 도전을 하는 게 재밌다.
그렇죠. 네.
네. 지금 이번에는 정말 아주 순수한 믿음을 줘야 되는, 그리고 믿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역할인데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뒀어요? 내가 이번 영화에서 이거 하나는 가져간다.
음, 이거 하나 가져간다? 음, 뭐가 있었을까요? 음, 우선 정말 뭐 어쨌든 좀 어린아이 같은 눈빛 이런 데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 네, 대사톤 신경 많이 썼고. 음,
어떻습니까? 저 스틸을 봤을 때 어린아이 같은 눈빛.
음, 네, 잘 나왔네요, 사진. <laughs>
이제 아무도 몰라줘도 상관없어. 너만 나라는 거 알아주면 돼.
지금 열다섯이에요. 열여섯이에요. 지금 열다섯이에요. 전 재밌더라고요. 네, 저 사실 뭐 그렇게 뭐
되게 불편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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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음, 일단 너무 대선배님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강동원인데. 네.
네, 그러고, 아니, 처음에는 엄청 엄청 그랬는데, 나중에는 괜찮아졌어요. 근데 아직도 조금.
딱 신은수 양을 처음 보고 아, 이 친구가 캐스팅됐다 하고 봤을 때 어땠나요, 느낌이?
네. 사실 감독님이랑은 정보를 계속 좀 공유를 했었고, 어, 얘기를 좀 많이 나눴었어요. 네, 그리고 중간중간 아역들 오디션 보고 하셨을 때 또 공유를 좀 하고, 저도 처음에 이제 수린 양 사진을 받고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겠지. 받고 저는 아, 전 눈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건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예, 네, 그렇죠.
예.
사실 제일 중요하니까.
예. 특히 이 영화에서는.
네, 저는 친구는 진짜 클로즈업 찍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어.
네.
성민이 맞아요? 진짜 성민이에요?
어, 좀 또 새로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영화가 이제 네, 관객분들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시-, 뭐 하기로 한 건데, 어, 여러 가지 힘든 지점도 많았는데 결국 오늘까지 오게 됐고, 좀 최대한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막 너그럽게 그리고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음, 네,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